네, FA는 A분의 K, B분의 K, 12분의 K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루므로 12a분의 K제곱이 B분의 K의 제곱이 돼서 B제곱이 12a가 되겠네요. 이때 A는 12보다 작은 자연수이고 12a가 제곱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A가 3, B가 6이 되는 경우밖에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따라서 이라면 이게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A여야 되니까, 따라서 FA는 이때 3이라고 했으니까 3분의 K가 3이니까 K는 9가 되겠죠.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K는 3 더하기 6 더하기 9니까 18이 돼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